안녕. 우리 친구들 너무나도 잘 지내고 있었나요? 부활의 신앙을 기쁜 마음으로 간직하면서 일주일 또 보냈어요? 어때? 일주일 동안 정말로 내 안에 기쁨이 넘쳤어? 아, 우리 예수님 부활하신 그 기쁨 내가 잘 간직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러면서 기쁜 마음으로 살았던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할게요. 맞지? 기쁨으로 사는 거 맞죠? 음, 전도사님 또, 아, 우리 예수님 너무 부활하셨어요. 우리 친구들한테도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이렇게 했을 때 전도사님은 다른 때보다 더 많이 생각했어. 아, 주님, 우리 친구들이요. 오, 주님의 부활을 너무나도 기뻐할 거예요. 주님 기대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예수님의 사랑을 고백할 거예요. 기대해 주세요. 이런 마음으로 한 주간 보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 기분이 너무 좋아. 그리고 이 부활의 기쁨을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항상 내 마음에 품으면서 우리가 언제나 예배할 때에도 이 마음을, 기쁜 마음을 품고 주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상남교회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할게요. 자, 우리 함께 사도신경 할게요. 사도신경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기쁜 마음으로 찬양하며 나아갈게요.
소년부 친구들 안녕. 한 주 동안도 잘 지냈나요? 부활주일은 어떻게 지냈어요? 선생님은 그때 보여드린 계란을 이웃들과 나누어 먹었답니다. 우리 친구들하고 함께 나누어 먹고 싶었지만 이웃들에게 부활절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면서 같이 나누어 먹었어요. 이번 주부터 온라인 개학이 시작되었지요? 우리 친구들 온라인 개학은 어땠어요? 컴퓨터로 수업 받으니까 지겹기도 하고 힘들진 않았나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소년부 친구들에게 지혜를 주셨으니까 우리 친구들은 잘 해낼 거라고 선생님은 믿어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학교 갈 때까지 최선을 다해보아요. 우리 선생님이 오늘은 새로운 찬양 두 곡을 준비했어요. 우리 친구들 모르는 찬양이지만 즐겁게 배워본다는 마음으로 율동하고 찬양하면서 예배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쁜 소식을 전하며 떠나는 위대한 모험, 가는 곳마다 어려움과 시련이 있지만 생명이 흘러가네, 생수가 넘치네. 위대한 모험 주님 명령하셨네. 주님 함께 하시니 두려움 없네. 위대한 모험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 나의 모든 것 드려 그 이름 전하리. 기쁜 소식을 전하며 떠나는 위대한 모험, 가는 곳마다 어려움과 시련이 있지만 생명이 흘러가네, 생수가 넘치네. 위대한 모험 주님 명령하셨네. 주님 함께 하시니 두려움 없네. 위대한 모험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 나의 모든 것 드려 그 이름 전하리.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세상을 사랑하사 아들을 주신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어때요? 기쁜 마음으로 찬양했나요? 좋아요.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소년부를 기억하여 주시고 소년부 친구들 한 명 한 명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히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상남교회 소년부 모든 친구들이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에 앞서서 부활의 기쁨을 느끼고 감사의 마음을 담고 사랑의 마음을 담아 주님께 예배를 드리고자 하오니 주님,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친구들의 드리는 이 예배가 한순간의 예배가 아니라 자기 삶에 차곡차곡 쌓았고 자기 삶에서 가장 우선시될 수 있는 귀한 예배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뿔뿔이 흩어져서 가족들과 함께 예배를 드립니다. 같이 모여서 예배 드리는 그 순간을 기대하면서 더욱더 예배 자리를 사모할 수 있는 우리 상남교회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더욱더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고 감사함으로 예배할 수 있고 사랑을 담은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참된 예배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 아픈 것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다 만져주시고, 문제들이 있다면 주님께서 다 해결하여 주시고, 언제 어느 때에 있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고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고 예수님의 말씀을 그대로 실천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상남교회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이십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 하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말을 하고 계세요. 마리아야 마리아야 걱정하지 마. 난 부활을 했고 이 부활의 소식을 내 아버지 너의 아버지 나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 한테 올라갈 것이다. 그거를 다른 이들에게 전해주어라. 전달자가 되어라. 나의 복음에, 나의 부활에 증인이 되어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이 말씀은 마리아에게 하신 말씀이지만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믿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증인의 삶을 살아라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증인은 내가 본 대로 그리고 들은 대로 있는 사실 그대로를 전하는 사람이에요. 자, 증인은 자기가 본 대로 들은 대로 그거를 바르게 전달해주는 사람이라고 했는데, 어, 전도사님, 난 예수님의 부활 실제로 본 적이 없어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믿고 있잖아요. 어, 예수님, 예수님, 난 모르겠는데요. 이게 아니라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의 성경 말씀을 그냥 글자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친구들에게, 나에게 해주시는 말씀이라고 생각하고 직접 전해주시는 말씀이라고 믿고 그 믿음으로 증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의 예수님을 믿고 있고 그리고 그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증인으로 살 때 세 가지의 기쁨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해 주세요. 세 가지의 기쁨. 자, 세 가지의 기쁨은 첫째, 말씀의 기쁨. 둘째는 예수님의 기쁨. 셋째는 부활의 기쁨이에요. 첫째는 뭐였다고요? 첫째는 말씀, 둘째는 예수님, 셋째는 부활. 자, 이 말씀의 기쁨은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말씀이 나에게 마음에 들어오고 마음에 새겨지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힘을 내어서 말씀의 힘을 얻어서 이 세상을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 그 삶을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그럴 때에 정말로 참된 기쁨이 있다는 거예요. 복음의 전달자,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에 이 말씀의 기쁨이 없으면 우리는 너무 억지스러운 삶을 살아갈 것 같아요. 말씀의 기쁨이 있어야, 내가 말씀으로 얻는 기쁨이 있어야 다른 이들에게 와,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 너무나도 좋아, 이렇게 기쁨으로 전할 수 있는데 내가 말씀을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아, 뭐 우리 예수님 살아나셨대요. 음, 뭐 말씀을 믿어야 된대요. 이렇게 전한 거 아니잖아. 와, 우리 예수님 부활하셨대요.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너희들을, 우리 친구들을, 우리 가족들을, 모든 형제들을 사랑하신대요.
그 기쁨, 말씀의 기쁨, 이 말씀의 기쁨을 가지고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기쁨이에요. 예수님의 기쁨은 인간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사람에 들어오셔서 예수님을 영접한 그 기쁨을 말해요. 우리 친구들은 말씀에도 힘을 얻지만 그 말씀 자체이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이 나에게 들어오신, 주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그게 바로 영접이라는 거거든요. 예수님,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와 주세요. 내 마음에 들어와 주셔서 언제나 늘 나와 임마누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예수님을 나는 기뻐할 거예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너무나도 감사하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 너무나도 사랑한다고 그 기쁨의 표현을 할 수 있는 우리 상남교회 소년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셋째는 부활의 기쁨이었어요. 우리는 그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있을 때에야 비로소 말씀을 더욱더 기쁜 마음으로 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전도를 하기 너무 힘들었잖아. 말씀 전하기가 너무 힘들었잖아. 전도하다 보면 힘든 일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이 박히시고 그리고 무덤에도 들어가셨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영접한 예수님을 기쁨으로 또 부활의 기쁨, 부활의 그 신앙을 우리 친구들은 가지고 있잖아요. 힘든 일이 있더라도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삶이야말로 정말로 기쁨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힘들 수도 있어. 힘들 수도 있지만 내가 가장 사랑하는 예수님을 위한 일이잖아. 그 정도는 힘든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면, 내가 정말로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행동하는 그 행동은 아마 힘듦이 아니라 참된 기쁨이 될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기 위해서 무언가를 할 때 나에게 찾아오는 기쁨이 있잖아. 내가 게임을 할 때, 스마트폰을 할 때, 아니면 친구들이랑 놀 때 얻는 기쁨이 있잖아요. 우리 친구들 다른 친구들이랑 노는 게 힘들어요? 그게 너무 어려워요? 아니면 그게 너무 고난이에요? 아니잖아요. 예수님의 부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말씀 전하는 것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활의 증인이 되어서 그 증인된 삶을 살아간다는 것 또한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때는 그것이 힘든 일일 수도 있고 고난일 수도 있고 어려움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부활의 기쁨을 가진 우리 상남교회 소년부 친구들이라면 하나도 힘들지가 않을 거예요. 힘든 일이 아니라 정말로 기쁨의 일이 될 거예요. 전도사님은 그걸 믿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속에 참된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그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예수님의 그 부활의 사건을 우리 친구들이 간절히 믿고 그것을 또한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아, 주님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고, 그럴 때에 참된 기쁨이 솟아나서 그 어려운 말씀을 전하는 일, 그 어려운 부활의 증인이 되는 일, 그것을 참된 기쁨으로 감당하리라고 전도사님은 믿고 있어요. 자, 이 세 가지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절대 힘들지 않아요. 힘든 속에서도 우리는 참된 기쁨을 얻을 수 있어요. 자, 이 세 가지가 뭐였다고 했지요? 첫째, 예수님의 기쁨. 아우, 첫째는 말씀의 기쁨. 둘째는 예수님의 기쁨. 셋째는 부활의 기쁨. 말씀, 예수님, 부활. 이 세 가지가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언제든지 기뻐할 수 있고요. 언제든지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자신 있게 살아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세 가지, 말씀과 예수님과 부활, 이 세 가지가 늘 우리 상남교회 소년부 친구들 마음속에 새겨져서 언제 어디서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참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상남교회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할게요. 자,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상남교회 소년부 친구들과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정말로 예수님의 말씀에 기뻐할 수 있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기쁨을 얻을 수 있고 부활의 기쁨을 얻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 친구들 한 명 한 명 한 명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마음속에 들어와 주셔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상남교회 소년부 친구들이 이 세 가지의 기쁨을 통하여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전달자가 되게 해주시고 부활의 증인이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참된 부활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상남교회 모든 소년부 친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복음을 전달함에 있어서 어려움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그것을 어려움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힘듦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고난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참된 기쁨이요, 참된 행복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강한 믿음과 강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의 기쁨, 말씀으로 힘을 얻어 삶으로 말씀을 실천해 나가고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면서 언제 어디에서든지 내 마음에 새겨진 그 말씀을 가지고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서 예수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에 영접하고 그 영접한 예수님을 참으로 기뻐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는, 그리하여서 기쁨과 감사와 사랑이 합하여서 부활의 참된 증인의 기쁨이 우리 상남교회 소년부 친구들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터져나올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우리 친구들이 정말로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게 해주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칭찬받을 수 있는 주님의 귀한 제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주기도문 할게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어. <laughs> 자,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영상 끝에 쪽에 뭐라고 했어요? 전도사님 직접 피아노 치면서 우리 친구한테 찬양이든 아니면 암송이든 어떤 모습이든 전도사님한테 보내달라고 해놓고 전도사님이 <laughs> 깜빡했어. 전도사님 핸드폰 번호를 안 알려준 거야. 어, 그래서 우리 친구들 못 보냈지요? 안 보낸 게 아니라 못 보냈지? 못 보낸 거야. 그치? 어, 그러니까 이번 주에는 전도사님이 번호를 확실하게 전해줄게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찬양하는 모습, 암송하는 모습, 아니면 성경 읽는 모습, 예배하는 모습, 아니면 평소의 모습을 담아서 전도사님한테 보내주세요. 그러면 영상 끝에 이렇게 올려주도록 할게요. 전도사님 피아노 치는 거 잘 봤어? 음. 자, 전도사님 핸드폰 번호를 알려줄게요. 자, 여기 보세요. 공일공 사구삼칠 공일공사. 자, 이쪽으로 전도사님한테 영상을 보내주시면 전도사님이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알았지요? 전도사님한테 보내주도록 해주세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요. 요절 암송할게요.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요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요절 암송할게요. 보고 싶어요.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안녕히 계세요.
이렇게. <laughs> 어, 전선이 또 오랜만에 친구 너무 재밌는데? 나는 나는 예수님을 찬양해요. <laughs>